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풉니다. 봐봐. 자, 봐. 1차 변전소라는 곳이 있고요. 2차 변전소라는 곳이 있고 거쳐서 공장의 전력을 공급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쌤은 이렇게 읽어요. 읽으면서 여기까지 딱 읽은 건 아니 그림에 나와 있네. 끝. 두 번 다시 읽지 않을 거야. 문제를 너무 오래 푸는 사람들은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 이러면 안 돼요. 이 문제 딱 읽고 읽고 이게 그림이 나와 있네. 끝. 다시 안 읽어. 읽는다면 그 다음부터 읽겠지 또. 근데 어디까지는 더 안 읽어도 되는지를 체크하는 거야. 두 번째, 1차 변전소에서 공급하는 전력은 P다 써있죠. 여기다 P를 써. P를 공급한대. 그럼 여기서는 여기까지 또 안 읽어도 되는 거야 또. 계속 문제 읽는 거 아니야? 표는 송전선 A하고 B의 저항값을 주고 있고, R이죠. 저항값을 주고 있고, 손실 전력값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때 2차 변전소에서 보내는 송전 전압과 1차 변전소에서 보내는 송전 전압을 비교하라는 문제네요. 송전 전압. 송전 전압을 비교하려면, 양쪽의 송전 전압을 비교하려면 각 부분에서 송전 전압이 들어가 있는 공식이 이거잖아. VI. 이게 전압 아니야? 각 부분에서 얼마만큼 송전하는지 송전 전력을 구해주면 됩니다. 나와 있어. 저 여기서는. 야, 여기서는 P를 보낸대. 송전을 P를 보낸대. 생산 전력이 송전 전력이죠. 송전을 P를 보낸대. 근데 문제 잘 봐. 이것이 중요합니다. 2차 변전소 너는 얼마 보낼 거니? 송전선 A를 지나는 동안 <gasps> 10분의 1P가 손실되잖아. P를 보냈는데 10분의 1P가 손실되면 얼마 남아? 10분의 9P가 남지. 그래서 어항 속에서 9P를 건져야 돼요. 재밌네. 아무튼 그래서 2차 변전소에서 보내주는 전력이 10분의 9P다라는 것을 알고 시작해야 돼. 응? 중간에 10분의 1P가 손실됐으니까. 그죠? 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구해보자. 그러면 지금 여기 1차 변전소에서의 송전 전압을 P라고 표현했고요. P를 구하는 방법이 전압이 얼마인지 모르 이걸 비교하는 거잖아. 자, 1차. 그러니까 이걸 1 할게. 1, V1. 1차 변전소에서 보내는 전압을 V1이라고 하고요. 1차 변전소에 걸리는 전류를 I1이라고 합시다. I도 안 나왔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게 1차고, 그다음에 2차에서 보내는 전력이 이게 10분의 9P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1차와 2차 나눈 거야. 10분의 9P를 보내는데 이때 보내는 전압을 모르니까 V2라고 하고요. I2라고 해봅시다.
얘는 정해진 값이니까 지금 V하고 I를 구할 건데 이거 둘 다 몰라, 그치? 그럼 뭐 어떻게 이걸 알아내지? 문제에서 준 건 저항하고 손실 전력을 줬네? 느낌이 이때 딱 와야 돼. 아, 손실 전력을 이용해서 I를 알아낼 수 있겠구나. 자, 손실 전력 공식이 뭐죠? I제곱 R이잖아. 그쵸? 둘이 손실 전력 같은 거 보여요? 손실 전력이 같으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야, 이거 봐라. A, 첫 번째, 저 A 송전선의 손실 전력은 제가 그냥 할게요. 10분의 1P라고 해. A에서 A의 손실전력이 10분의, 이게 A죠. 이게 A고 이게 B잖아. A의 손실전력이 10분의 1P인데 이걸 구하는 방법이 I1, 이거의 제곱 곱하기 저항 R이잖아. 이렇게 구하는 거래. B에서의 손실 전력을 구하는 방법은 이것도 똑같이 10분의 1P죠. 전류가 여기는 I2죠. 제곱이고 전류가 저항이 얼마야? 81분의 1이야. 그죠? 이거 81분의 1 R이요. 81분의 R로 쓸게요. 근데 둘이 같죠? 뭐 같아? 요게 지금 손실 전력이 둘이 같아. 그러면 요 두 개를 곱한 값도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저항이 이 녀석이, 위에 녀석이 81배 많아. 그럼 전류의 제곱, 요 값이 이 녀석이 81배 많아야 되는 거야. 그래야 둘이 같을 거 아니야. 맞아요? 그래서 전류의 제곱의 비가 1대 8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A와 B를 나눠봤을 때 전류의 제곱의 비가 1대 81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전류의 제곱의 비가 1대 81이니까 전류의 비는 얼마야? 1대 9가 되겠지. 맞아요? 여기서 우리 뭘 넣어야 돼? 이 전류가 V1과 V2 전류가 몇 대 몇이다? 1대 9라는 사실을 알아낸 겁니다. 그리고 뭘 해야 돼? 전압 구하랬으니까 이 V1하고 V2에 대해 정리하면 됩니다. 해볼게요. V1은 그러면 이걸 1로 놓는다면은 넘기면 그냥 P죠. V1이 P야. 그럼 V2는 얼마야? 얘가 9니까 넘기면 양변에 9분의 1 곱하면 되죠? 없어지죠? 그럼 양변에 10분의 1P죠? 10분의 1P가 되네요. 끝났네. V2에서 보내는 송전 전압은 이거의 몇 배냐? 10분의 1배죠. 답입니다. 답이 1번이에요.
생각할 게 많죠. 자, 여기서 포인트만 좀 먼저 잡으면 뭘 알아야 되냐. 첫 번째, 송전선 A를 통해서 손실되는 게 10분의 1이 손실되니까 여기 도착한 건 10분의 9만 도착해서 이걸 공급할 수밖에 없겠구나. 송전이죠. 공급하는 건 10분의 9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거. 첫 번째, 요 10분의 9를 찾아내는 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인 거고요. 두 번째는 요 손실 전력이라는 값이 같다는 걸 이용해서 전류의 비를, 전류가 양쪽에 얼마가 흐르는지 전류의 비를 요 공식, 손실 전력 공식을 이용해서 전류의 비를 알아내는 거, 이렇게 알아내는 거, 1대 9라는 걸 알아내는 작업, 요거를 두 번째로 잘 해야 됩니다. 그때 이용되는 게 요 손실전력 공식으로 알아내는 거야. 그래서 전류의 비가 1대 9라는 사실을 알아냈으니까 양쪽에 요거 송전 전력은 이렇게 구한다는 걸 이용해서 각각의 전압의 비를 알아낼 수가 있죠. 자, 꼭 이용해야 되는 것들 1번, 2번, 요 샵 1과 샵 2만큼은 꼭 이용해서 하지 않으면 문제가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문제 유형은 똑같은, 항상 이런 유형, 이런 형태로만 나오니까 요거만 좀 몇 번 연습해 놓으면 충분히 비슷한 유형이 나오면 풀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